세고 있어요. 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다음 자, 우리 두 분은 살짝 올라와 주셔도 돼요.
한 분, 한 분.
네.
어두우니까 조심하세요.
조심하시고요. 어, sweet해.
오, 이거 되게 어려운데.
시작.
오릭스, 기찬이.
뭐라고요?
오릭스, 차, 최고. 아, 그럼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아,
바다, 기찬이, 하양이, 아리. 아, 아,
오, 사,
삼,
잠깐만요.
이,
이,
뭐였지?
일.
일. 죄송합니다.
아, 우리 아직 또 기회가 있으니까 하나, 오, 이쪽!
오.
마지막 하나.
어,
하나, 둘, 셋.
어, 어, 네, 어, 제발.
아, 나도 제발요. 나도 제발요. 맞춰주세요. 나도 제발. 하나, 하나, 하나 뭐예요?
땡! 아, 아쉽게도.
네, 아,
네.
아, 우리 문제를 문제를 바꾸면 되겠다.
마지막 바꿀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마이크 또 이쪽 부탁드립니다.
네.
자, 우리 두 분은 나와주셨고요. <laughs> 여기, 여기요. 네, 시작!
기찬이, 바다, 자두, 하나, 오닉스, 아리.
와!
정답!
정답입니다.
야, 오닉스까지, 오닉스까지 아셨어요.
네, 와.
네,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보여주세요. 샵 Out Now Unlimited에서 공개한 나인우의 소울 푸드는?
어?
우리 저분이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셨어요.
아세요? 엄청 빠르셨어요.
우리, 우리 아니, 하얀색 옷 입고 계신.
아, 하얀색, 하얀색 옷?
네네네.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셨어요. 네, 우리 계속 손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 나도 헷갈리는데 이거.
자, 하나, 둘, 셋!
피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하나, 둘, 셋! 우리 저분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네.